내가 갖고 있는 건물이 재개발 지역으로 묶이려고 해요. 근데 알아보니까 내가 갖고 있는 건물은 포함이 안 돼 있어요. 내가 갖고 있는 건물은 싹 빠져 있어요. 근데 내 뒤로 재개발이 딱 되는 거예요. 이런 경우가 됐을 때는 호재일까요? 악재일까요? 이런 경우는 호재예요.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내가 어느 구역 지정이 된다고 그랬잖아요. 재개발지는 구역 지정이 되는데, 아, 앞으로 여기 있는 지역의 아파트가 뭐 이천 세대가 들어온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그러면 실제적으로 재개발은 용적률이 높아지는 거잖아요. 세대수가 많아지고, 조합원들은 어, 이천 세대, 조합원은 한 오백 세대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. 그러면 반대로 이천 세대가 들어올 거라고 한다고 가정을 하면 천오백 세대가 증가하는 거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쉽게 생각을 해보면 내 건물의 배후 수요가 오백 세대밖에 안 되는데 이제는 어, 천오백 세대가 더 증가해서 이천 세대가 돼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어, 곱하기 사가 되는 거잖아요. 분명히 호재인 거죠. 호재. 아주 좋은 호재고요. 그리고 내 건물이 어, 아파트가 새로 생겼을 때 신축 아파트가 생기면 대부분 소득 수준이 올라간단 말이에요. 그러면 소비 수준도 올라가고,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거기에 생기는 상권도 또 좋아지게 되고요. 그리고 여러 가지 뭐 임차 업종도 필요하겠죠. 인프라가 필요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임차 수요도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. 거기다가 더 가장 베스트는 뭐냐면 내 건물이 아주 좋은 건물이 입지가 있었어요. 처음부터 내가 건물을 살 때 아파트, 지금은 이제 아파트가 되는 거겠죠? 근데 그 전에 주택에 대한 그 배후 세대들이 뒤에 뭐 빌라든지 이런 배후 세, 그 세후, 그 세대들이 주 동선이 어, 내 건물을 지나갈 주 동선이 생겼어요. 근데 어, 이 아파트 출입구도 너무 운이 좋게 주 동선으로 내 건물을 지나가게 생긴다고 그러면 이거 곱하기 몇 배가 되는 아주 큰 호재인 거죠. 단 이런 점은 있어요. 재개발이라는 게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이 건물을 뭐 빠르게 뭐 매도하는 계획도 세울 수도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이게 뭐 이 호재의 반영이 바로 되진 않아요. 이게 신축 아파트가 딱 들어왔을 때 이 호재에 대한 반영이 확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약간 단점이 생길 수도 있고, 그리고 이 호재 반영이 크게 되지 않을 수도 있고, 그리고 반대로도 이주하고 철거하면 그 기존에 있던 오백 세대도 없어지는 거잖아요. 이게 만약에 신축 이주하고 철거하고 이제 착공이 들어가가지고 다시 새로운 세대가 이천 세대가 입주가 되면 그때 폭발력이 생기지만, 그 이주 철거하고 그 착공되기까지 한 삼 년, 사 년 그 기간 동안은 내 건물에 대해서는 반대로 배후 세대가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때는 또 안 좋은 경우도 생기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뭐 내가 갖고 있는 건물이 뭐 재개발지로 묶였는데 어, 다행히도 아주 내 뒤로만 배후 세대가 많이 증가한다고 한다 그러면 아주 호재일 경우가 많지만, 이것도 기간에 따라서는 단점으로 작용하는 부분도 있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래서 단점, 이거 매도 매수에 대한 그 타이밍을 아주 작게 잡았던 분들이라면 반대로 이게 뭐 좋을 수도 있죠.
다, 아, 뭐 좋을 수도 있지만 또 왜냐면 좋을 수도 있다는 게 뭐냐면 뒤에 재개발지로 묶이는 순간 어, 배후세대가 증가한다고 하면은 사람들이 건물을 매도하고 매수할 때 사람들이 이런 부분을 어필하거든요. 아, 여기가 지금 현재는 오, 뭐 오백 세대밖에 안 되는 이천 세대로 될 수 있는 재개발 지역의 그 입지입니다. 그리고 이 건물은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좋은 건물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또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. 반대로 이제 갖고 가는 동안에는 조금 불편한 점이 생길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임차는 업종에서는 아, 그 배후 세대가 없기 때문에, 물론 이제 임차하는 업종에서도 이런 경우도 있어요. 보통 임대차는 십 년이기 때문에 미리 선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 아, 이 년, 삼 년 동안 내가 좀 고생하자. 그리고 내가 이 오기에 대해서 좀 선점을 해가지고 탄탄하게 자리를 잡아놓고 있자. 그렇게 했을 경우에 배후, 배후 수요가 다시 이천 세대가 폭발했을 때는 또 거기서 이제 뭐 그 사람들이 이제 배후 세대가 많아지고 또 이용 고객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그럴 때는 호재로 생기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임차 업종도 있긴 하지만 반대로 생각했을 때 그 이, 삼 년 동안은 또 사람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임차 업종이 또 공실이 생기는 경우도 있기도 해요. 그러니까 이거는 케바케이기 때문에 어떤 게 좋다 나쁘다 어떻게 될지에 대한 부분들이 딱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, 그래도 내가 갖고 있는 건물이 뒤에 나를 포함하지 않는 뒤에 재개발 지역이 생긴다거나 이제 주변에 재개발 생기면 대부분 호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건물이 재개발지에 포함되냐 안 포함되냐에 따라 가지고 호재 악재가 너무 갈리기 때문에 이 부분을 검-, 위험, 그러니까 아주 주의해 가지고 진입할 필요도 있고요. 만약에 좀 리스크가 있다고 하면 조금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좀 심각하게, 오히려 리스크가 크다고 생각한다고 생각한다면 진입하면 안 되는 것도 있어요. 반대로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. 건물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서 건물을 보유하시는 분들도 이 재개발이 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도 계세요. 그러니까 아주 오래된 건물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, 이런 분들은 아, 잘 이런 부동산 지식에 대해서 약간 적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잘 모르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런 분들이 만약에 어, 재개발지에서 포함이 구역 포함이 안 됐는데 어, 이런 분들이 그냥 아, 나는 이제 뭐 나이 드신 분들이라서 나는 이제 노후에 좀 편하게 살아야 되겠다, 건물을 좀 매도해야 되겠다는 분도 있어요. 그러면 나는 이런 정보가 갖고 있는 매수자라면 어, 그런 좋은 가격에 반대로 매수할 수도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걸 잘 활용하셔가지고 재개발지에 대한 그 건물을 매도 매수하는 거에 대해서 활용하면 아주 좋은 정보가 될 것 같습니다.